몰라, 이거 몇 문제 안 된다. 야, 칠십 문제가 팔십 문제밖에 안 되는 걸로 알았는데. 아니, 구십 문제네. 미안하다. 자, 이 친구 되게 중요한 친구입니다. 독립시행은 얘가 중간 다리 역할이에요. 지금 중간 다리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앞에서 이미 건너온 다음에 뒤에 또 나올 거라는 뜻이야. 여러분이 이제 시험 범위에 통계가 들어갑니다. 뭐 수능도 당연히 통계가 들어가고요. 그 통계 안에서도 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중간 다리 역할을 좀 해줍니다. 이 친구는 모르면은 조금 큰일 납니다, 사실은. 자, 간단히 얘기해보면 이 독립시행은 어디에서 등장을 했냐면 이항 정리에서 등장을 해서 파생이 된 거고요. 사실은 그 파생된 결과로서 독립시행의 확률이 다시 한번 어디로 넘어가냐면 이산확률 변수 안에, 이산확률 분포 안에서 그 안에서 이항분포라고 하는, 언젠가 배우겠죠? 뭐 다음 시간일 것 같습니다만 제 느낌상. 자, 이 친구는 공식이 있었습니다. 알란가 모르겠어. 지금은 몰라도 돼. 그때 가서 알아야 돼. 비엔피라고 하는 친구였습니다. 비엔피. 이항분포는 binomial distribution의 약자를 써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어, 미리 예습 조금만 땡겨놓자는 거예요. 어차피 시험 범위인 거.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방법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방법. 평균은 두 개를 곱해주면 됩니다. 분산은 세 개. 이 큐는 누구였냐면은 여사건의 확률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럼 이 독립시행은 어떤 의미를 가졌기에 이항정리에서 파생이 됐을까요? 이게 질문인데 생각을 조금만 해봅시다. 자, 주사위를 제가 백 번 던질 거예요. 주사위를 백 번 던질 거예요. 맨날 제가 동전을 열 개 던져가지고 하는 얘기를 맨날 해가지고 이제 기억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번 좀 바꿔보려고요. 자, 주사위 백 번 던지는데 제가 육의 약수를 몇 번 나왔는지를 확인해보고 싶어요. 육의 약수. 근데 육의 약수는 몇 번 나, 아니, 확률적으로는 한 개의 주사위당은 당연히 삼분의 이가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됐나요? 그 주사위 백 번 중에서 내가 어, 열다섯 번 나왔다라는 걸 확인해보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럼 뭐라고 하면 돼요? 주사위 백 개 중에서 열다섯 개는 육의 약수가 나왔다. 결론이야. 그러면은 삼분의 이가 열다섯 번 나온 거고 사실. 그럼 나머지 팔십오 번은? 나머지 팔십오 번 맞죠? <laughs> 계산이 안 돼가지고. 팔십오 번에 대해서는 백 번을 맞춰줘서 나머지는 육의 약수가 안 나왔다가 되는 거야. 됐어요? 근데 그 백 개의 자리 중에서 백 번 자리 중에서 어떤 열다섯 개를 가져올 거야? 라는 질문을 한다는 거야. 어떤 열다섯 개. 그게 누구냐면은 백 개 중에 열다섯 개를 선택. 그 자리 중에서 열다섯 개를 선택해서 오는 게 백 씨 십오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항, 이항 정리가 뭐였냐면은 이항 정리가 A 플러스 B의 n제곱을 나열하는 친구였거든요. 나열해가지고 어떻게? 원래 시그마 기호 써가지고 엔씨 뭐 R, R 영부터 뭐 n까지 A의 R제곱, B의 n-R제곱 이건데요. 됐죠? 이 친구의 만약에 n 자리에 백 넣고 R 자리에 십오 넣으면 정확하게 이 친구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떤 식으로 그냥 외우면 됩니다. 사실은 어, 몇 번 중에 몇 번 일어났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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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시면 돼요. 근데 오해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어떤 거? 이것만 적으면 되잖아요, 선생님 이라는 거야. 그럼 나머지 팔십오 개에 대해서는 무시하겠다라는 의미예요. 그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같이 끼워주긴 해야 됩니다. 끼워주긴. 이해됐어요? 끼워주긴 하자 이거야. 자, 예를 들어 오십사 번 가장 기본적인 문제인데, 자, 오십사 번 문제 보시면 뭐라 돼 있어요? 한 개의 동작 네 번 던진대요. 앞면이 적어도 한 번. 자, 적어도의 반대말은 뭐야? 나머지를 빼면 되는 거야. 나머지. 맞아요? 전체에서 뭐 빼겠다고? 아닌 거 빼겠습니다 라는 얘기인 거야. 그럼 전체는 무조건 일이에요. 아닌 거는 무슨 말이야? 네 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왔다 이거야. 누가? 앞면이. 그러면 그걸 어떻게 표시한다는 거야? 네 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앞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 한 번도 안 나오고요. 뒷면 나올 확률인 네 번이 나올 겁니다. 뒷면까지 신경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개수는 둘이 합쳐서 맞춰주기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결론은. 근데 학교에서 좋아하고 그리고 옛날에 정말 많이 나왔던 유형이 오십육 번 같은 겁니다. 이게 도형으로 나왔을 때가 좀 어렵긴 한데 도형으로 나왔을 때가 됐죠? 오십육 번 문제 보시면요. 앞면 나와서 앞면 나오면 이 점이래요. 앞면이면 플러스 이 점, 뒷면이면 플러스 일 점이래요. 총 다섯 번 던져서 합이 육 이하가 되도록이라고 돼 있어요. 됐죠? 이게 나중에 좌표로 움직일 수도 있고 뱅글뱅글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아, 나 다섯 번인데 결국에는 됐죠? 뭐가 어디 있죠? 자, 그러면 합쳐서 내가 육 점 이하 만드는 거야. 그럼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 사실은. 어떤 두 가지밖에 없어? 전부 다 뒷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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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면 나오면 몇 점이야? 오 점이야. 이 중에 한 번이라도 앞면 나오면 뭐예요? 육 점이야. 한 번 더 앞면 나오는 순간 칠 점 돼요. 걔는 아니라는 거야. 그럼 끝난 거야. 이거 가지고 두 개를 구해주기 하면 되는 거야. 다섯 번 중에 다섯 번 다 뒷면 나왔어요. 앞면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다섯 번 중에 네 번이 뒷면 나왔어요. 한 번은 앞면, 앞면이 나왔어요. 두 개를 뭐 해주면 돼요? 당연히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유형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 뒤로부터는 전부 다 활용 문제입니다. 사실은 육십일 번부터 아마 구십, 아니 팔십구 번까지 나오는 그 유형들은 전부 다 아마 활용 문제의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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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는 거야. 자, 육십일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니, 저거 아, 아니 아니 더하는 건 정말.
어. 어? 어, 당연히 더 해야 돼요. 이 둘이 곱하면 큰일 난다. 얘들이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야. 알겠지? 자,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색이 다르면 이라고 가정을 했어. 됐죠? 자, 그러면 색깔이 다를 경우, 같을 경우로 나눠서 봅시다. 됐죠? 자, 색깔이 다르다는 거는 칠 씨 이 중에 사 곱하기 삼이 된 겁니다. 왜? 네 개 중 하나, 세 개 중 하나. 그럼 얘는요, 칠 씨 이 중에 사 씨 이 더하기 삼 씨인데 만약 이거 계산하기 싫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일에서 얘 빼버리시면 됩니다. 다른 거 빼면 둘 다 같은 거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됐죠? 그랬을 때 동전을 얘는 세 번, 얘는 두 번 던진대요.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을까요? 이 시행에서 독립, 아니 뭐야, 앞면이 두 개 나왔으면 좋겠대. 그럼 당연히 두 번 중에선 당연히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다 나와야 되는 거야. 두 번 중에 두 번 나와야 돼. 앞면이 두 번, 뒷면은 영 번. 얘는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이 나오면 돼요. 한 번은 뒷면 나오면 되죠. 그럼 이 두 개도 곱하면 안 되는 거야. 당연히. 더해줘야 되는 거야, 당연히. 너무 힘들어, 연우야? 우리 혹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만 버틸 수 없겠니? 조금만 버텨줄래? 옆에 있는 사탕 하나 물고 해도 되니까. 자, 조금만 버텨주세요. 어, 최근 거를 좀 보고 싶은데 육십칠 번 잠깐 볼까요? 독립시행 육십칠 번. 조금 어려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A, B, C, D라고 돼 있고 주사위입니다. 주사위. 자, A, B, C, D 네 개 곱해서 이십칠 배수 찾아달래요. 이야, 환장합니다. 이십칠 배수래요. 이십칠 배수, 이렇게 말 어렵게 돼 있지만요, 사실은 쉬워요. 이유는 뭐예요? 이십칠 배수 나오려면 두 개의 규칙밖에 없어. 삼의 배수가 세 번 쓰이거나 삼의 배수가 네 번 쓰이는 것밖에 없어. 왜? 삼, 삼, 삼 해버리면 이십칠 대 이미 끝났어. 맞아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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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해버리면 뭐야? 팔십일이야. 그게 무조건 끝나는 거야. 맞아요? 결국 이 말 자체를 너무 어렵게 해석하지 말라는 거야. 결국 뭐라는 거야? 아, 세 번이 삼의 배수냐? 아니면 네 번이 삼의 배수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근데 삼의 배수 나올 확률은 알고 있단 말이야, 우리가. 삼분의 일이라는 거. 맞아요? 삼분의 일이 몇 번 나와야 된다고? 세 번 나와야 된다. 그럼 나머지 한 번은 삼의 배수가 어, 안 나와도 돼. 삼의 배수 안 나와도 돼. 이거야. 맞나요? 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삼의 배수가 네 번 나오면 돼. 어, 삼의 배수가 아닌 거는 안 나오면 돼. 이런 거야. 그런데 네 개 중에서 어떤 놈을 세 번 선택할 거냐는 거야. 세 개. 삼의 배수 나올 놈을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네 번 중에 세 번이 나오고 네 번 중에 네 번이 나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왜 별 두 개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시상이 시상 어떤 거예요?
네 번 던지잖아요, 결국에는. 네 번 중에 세 번이 삼의 배수 나올 거. 네 번 중에 세 번. 네 번 중에 네 번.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 이해됐어요? 이게 왜 별 두 개죠? 다시 한번 물어보지만.
진짜
음, 아마 실수로 많이 풀었다는 거예요, 아마. 대부분 학생이 이렇게 풀었을 겁니다. 어, 선생님, 세 번 이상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세 번 선택해놓고 네 번 마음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 마음대로 하다가 실수 난 거예요. 차라리 정석적으로 선생님처럼 해주는 게 조금 더 빠를 겁니다. 아마. 자, 칠십이 번입니다. 칠십이 번 문제 보시면요. 철수는 세 개의 예선 문제에 따라 한 개의 찬스 문제가 뭐로, 뭐라는 거야? <laughs> 자, 찬스 문제는 예선 두 개와 예선 문제에서 두 개 맞추고 한 개 틀린 경우에서만 된다. 세 개의 예선 문제를 모두 맞히거나 찬스 문제를 맞춰야 예선을 통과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말 겁나 어렵죠? 자, 한 문제 맞출 확률, 문제 맞출 확률을 결국에 삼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런데 어떤 것만? 찬스 문제만, 찬스 문제 맞출 확률만 사분의 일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찬스를 얻는 확률이 어떻게 된다고? 두 번은 맞추고 한 번은 틀렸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결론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예선을 통과했대. 통과할 걸 찾아달래. 맞아요? 통과하는 방법이 뭐라고 돼 있어? 그냥 세 문제 다 맞춰버리는 거. 맞아요? 세 문제 다 맞춰버리는 거. 그럼 뭐라고 하면 돼? 세 번 중에 세 번 다 맞출 거예요, 저는. 삼분의 일로서 세 번 맞추고 못 맞출 확률인 삼분의 이로는 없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가 생겨? 어머나, 내가 하나 실수해버렸네. 어머나, 내가 실수해버렸네. 이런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세 번 중에 두 번은 내가 맞췄다 이거야. 근데 한 번에 어라 실수해버렸네. 그 안에서 어 마지막 기회야. 패자부활전이야. 거기서 맞춰버리면 되는 거야. 맞출 확률 여기다 뭐 해주면 돼? 다시 사분의 일을 곱해서 어 합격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되는 거지. 말만 어렵게 돼 있었던 거야. 말만. 그치? 확통이 어려운 이유? 말이 너무 길어요. 사실 말이 너무 길어요. 이제부터 통계까지는 다 말 길어요. 여기서부터는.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사실. 좀 잘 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칠십칠 번 갑니다.
칠십구 번으로 가볼까요? 칠십구 번. 자, 칠십구 번 문제 보시면요. 한 개의 동전을 여섯 번 던질 때라고 시작합니다. 맞죠? 그때 앞면 나오는 횟수가 뒷면, 자, 일단 여섯 번이라는 게 나왔어요. 여섯 번. 근데 앞면이 뒷면보다 어때야 된대요? 뒷면보다 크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몇 개 안 돼. 생각해보면. 몇 개 있겠어? 당연히 여섯 번, 영 번 나오는 것부터 시작하겠지. 다섯 번, 한 번 나오는 것도 되겠지. 당연히 네 번, 두 번, 삼, 삼 가져오기만 해 아주. 그치? 등호는 지금 포함되지 않아. 크다라고만 했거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전체에서 삼, 삼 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돼요.
아니, 반대 것도 있잖아. 아, 나누기 이요?
네, 그래서 나누기
어, 그렇게 해도 돼요. 음, 어차피 그게 그거일 거니까. 사실 동전이라서 가능해요. 동전이 아니면 그게 불가능해요. 이유 아시죠?
이 동그라미니까 동그라미.
음. 동전이, 아, 방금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요. 동전을, 아, 사실 이거 뒤집은 게 뒷면이 클 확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의 수나 뒷면이 클 경우의 수는 똑같다는 거야. 결론은. 그러니까 삼, 삼 같을 확률만 빼서 반띵해버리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을 한 거야. 근데 이거에 대한 내가 반론은 뭘로 했어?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동전이 아니라면. 동전은 앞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 뒷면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이야. 그치? 근데 방금 이 주사위 같은 삼의 배수 나올 확률 생각해본다면은 삼분의 일, 삼분의 이로 나오기 때문에 달라져, 완전히. 그래서 지금만 가능한 거야. 그래서 정석적으로 그냥 갑시다 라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해도 됩니다. 전 틀린 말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섯 번 중에 뭐라 하면 돼요? 여섯 번이 앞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뒷면은 안 나왔습니다. 여섯 번 중에 다섯 번이 나왔습니다. 뭐 선생님이 팔 아플 정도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거는 틀리면 안 되는 거야. 독립시행은 웬만하면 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는 사실 여기 틀린 단어는 아니거든 사실. 이거 더 해야 된다 찬영아, 알겠지? 곱하면 또 큰일 난다 이거는. 여기는 틀린 단원이 아니야 사실. 두 개의 예제만 보고 딱 마칠 것 같은데 마지막 예제는 못 들을 수도 있어요. 시간 적절히 보시고 알겠죠? 자, 팔십일 번 갑니다. 아, 저 친구가 오늘 바로 어디 가야 돼가지고 제가 시간을 지금 맞춰주고 있거든요. 자, 팔십일 번 문제 보시면 에이비씨 세 사람이 한 개 주사위 다섯 번씩 던진 후 규칙을 따른다. 주사위 다섯 번이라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일, 이 많이 나온 횟수가, 아, 일이 나온 횟수가 모두 다르면 가장 많이 나온 사람이 이긴다. 됐죠? 일의 횟수가 다르면 큰 놈이 이긴다. 큰 놈이 이긴다. 만약에 두 사람만 같다면, 만약 일 횟수가 예를 들어 A랑 B가 같았다라고 한다면은 C가 이긴다 이거예요. 결론은 같으면 지는 거야 결국에는. 근데 뭐라 돼 있어? 세 사람이 모두 같다면 if예요. A, B, C가 모두 같으면은 전부 다 이긴 거래요. 공동우승 이거예요 결국에는. 됐죠? 자, 근데 뭐라고 나왔냐면 A의 횟수는 몇 번 나왔다라고 되어 있냐면 이미 두 번 나왔고 B는 한 번 나왔대요. C는 물음표예요. 근데 결론은 뭐라, 뭐라 되어 있냐면 세 번째에서 드디어 일이 나왔대. 세 번째에서. 일단 한 번 나왔다 이거야. 그리고 뒤에 두 번은 몰라. 됐어요? 뒤에 두 번은 몰라 아직. 그랬을 때 뭐라고 돼 있어요? A 또는 C가 우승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래요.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우선 C가 이길 확률은 뭘까요? C가 이길 확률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가 있어요? 아, 누구 빼고 다 돼요? 라고 질문을 해볼까요? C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아, 하나밖에 없네요. 죄송합니다. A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둘 다 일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 셋 다 다르면, 셋 다 다르면 가장 많이 나온 놈이 이긴다. 맞아요? 그러면 나 두 번 중에 두 번 다 나와야 돼. 누가? 일이. 일이. 두 번 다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C가 이길 확률은 삼 나오는 것밖에 없어. 일 횟수가 세 번 나오는 것밖에 없어. 맞죠? 여기까지 혹시 이해됐어요? 그럼 A가 이길 확률은 뭘까요? A가 이길 확률은 이거 빼고 다 돼요. C가 이거 빼고 다 나오면 돼요. 아, 죄송합니다. 자꾸 왜 자꾸 제가 오타를 내죠? C가 한 번 나오거나 앞면이 한 번 나오거나 아, 영 번이죠 지금.
못 나와요.
참. 나 이거 기준으로 해야겠다. 미안해. 영 번 나오는 거밖에 없어요. 영 번 나오는 거. 영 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영, 영 되면은 둘이 같아버려요. 둘이 같으면 아닌 놈이 이긴다 했잖아요. 맞죠? 그럼 어떻게 이게 두 번 중에 두 번 다 안 나왔다는 거야. 마음이 급해서 그런가? 자꾸 말이 헛나오네요. 자꾸 이렇게 하고 그냥 끝이 나는 거예요.
다섯 번 왜 얘기하는 거예요?
몰라요. 그냥 준 것 같아요. 왜냐면 조건 자체가 다르면 두 개 같으면 그럼 세 개 같으면 질문 던져야 되는 거잖아.
아,
일단 주긴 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미 A랑 B가 달랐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다는 거지. 의미는 없었던 거야 이거. 먼저 퇴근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애매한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는 한 문제만 보고 시작. 알겠지? 내가 너희한테 바라잖아 지금 계속. 학교에서 나온다면 어려운 문제가 여기 유형. 지금 마지막 유형 십 번 유형이에요.
하나만 보고 딱 쉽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팔십오 번 문제 보시면요. 자, A, 아, 앞면이 나오면은 어떻게 움직인다고 하냐면 뭐 X축으로 일만큼, 뒷면이 나오면은 Y축으로 일만큼 나온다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놓고 뭐라고 돼 있어요? X나 Y가 뭐가 되면 삼이 되면 멈춘다 이러고 얘기하겠어요. 맞아요? 이 시행이 끝났다 이거야. 그러면 A 좌표가 먼저 삼이 되었을 때라고 얘기했어요. 맞죠? 아, Y, Y 좌표가 삼이 되었을 때. 찬영 씨도 혹시 보셨나요? 네. 자, 삼이 되는 경우에서는 이렇게 있어요. 만약에 내가 좌표를 만들어 본다면 일, 이, 삼이 있고요. 일, 이, 삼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삼이 되면 멈춘다 했잖아. 결론은 누가 멈춰야 돼? Y가 삼으로서 멈춰야 돼. Y가 삼으로서 멈출 수 있는 건 여기, 여기, 여기밖에 없을걸? 영 콤마 삼, 일 콤마 삼, 이 콤마 삼. 삼 콤마 삼 되겠어, 안 되겠어? 걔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둘 다 삼이 동시에 못 돼. 동시에는 못 돼. 이해됐어요? 그럼 만약 영 콤마 삼이라는 의미는 뭐예요? 영 콤마 삼이라는 의미는 전부 다 뭐 나왔다는 거야? 전부 다 뒷면 나왔다는 거야. 맞아요? 몇 번 만에? 하나, 둘, 세 번 만에. 맞아요? 세 번 중에 세 번이 뒷면 나와서 끝이 났습니다. 앞면 따위 나오지 않았네요. 오, 이해됐어요? 일 콤마 삼 되는 거는요? 하나, 둘, 셋, 네 번 만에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맞죠? 그러면 네 번 중에 한 번 나왔어요. 앞면이. 뒷면은 세 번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또 어떤 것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만에 던져가지고. 맞아요? 다섯 번 만에 두 번 나왔어요. 앞면이. 이분의 일이 두 번 나오고 이분의 일이 세 번 나왔어요. 근데 왜 제가 이렇게 세팅 만든지 아세요? 그거 혹시 뭐뭐였을 때라는 말 혹시 보셨어요? 무슨 확률이 갑자기 꼈어요? 조건부 확률이 낀 겁니다. 맞나요? 이거였을 때 A 이렇게 됐을 때 X가 뭐가 될 확률? 일이 될 확률. 이거 혹시 기억나세요? A 더하기 B분의 그대로 얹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이거 그대로 얹었던 거? 지금 누구 얹어야 돼? 얘를 그대로 얹어서 이렇게 풀었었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이해되겠어요? 세 개짜리에 대해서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안 된 거. <laughs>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